아, 오늘은 그 이육일 주빌레 그 뭐야 이거 오버홀 맞춰가지고 테스트하기 전에 그 이 주빌레 그 특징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주빌레는 그 일종의 중간 라인업 중에서는 좀 많이 팔리는 기계 중에 하나인데, 가장 큰 이유는 뒤태가 예뻐서. 그래가지고 뒤태는 인터넷 보면 있으니까요. 그거는 뭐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 내부 구조적인 특징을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그런 이제 그 봐두시면은 나중에 이걸 사용하시면서 이게 어떤 역할을 하고 이제 그리고 유지 보수할 때 어떤 부분을 참고하면 좋다 이런 거 알아두시면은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제작을 하게 됐어요. 일단은 장점, 장점이라기보다 이제 특징인데, 이게 이, 이쪽에 보면은 그 이거 K, 이 위쪽 상판 열면은 요 두 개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. 요게 보면은 이, 이게 뭐에 연결된 거냐면은 요쪽을 보면은 그 그룹 헤드랑 연결된 거예요. 그래서 저게 실질적으로 이 다이얼 부분이, 요 다이얼 부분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이걸 줄이고 늘려주면서 그 요 그룹 헤드 들어가는 물의 그 유속을 갖다가 조절해줘요. 그러니까 jiggler 역할을 하는 건데, 이 jiggler 역할을 통해서 그룹 헤드 온도를 조절하는 거죠. 이게 뭐 한 구십 년대인가 이게, 이게, 이게 옛날 버전, 옛, 옛날 버전 아닌데, 이게 이제 그 페마가 쓰는 나름 이제 그 특징 중에 한, 특, 특징 기술 중에 하나인데, 하이엔드 머신은 안 들어있고 이게 중, 딱 그 미들급에는 써요. 쓰는데 이거는 뭐 잘 쓰시는, 그러니까 이 이육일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룹 헤드가 완전 노출이기 때문에 이 실내 온도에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챔버 공간 자체가 밑에 있기 때문에 이게 뭐라 그 뭐지? 스케일 안에 스케일이 꼈을 때 그 영향도 많이 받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수율이 조금 낮게 나오는 편이더라고요. 그 챔버 공간 때문에, 그룹 헤드의 영향 때문에, 이 노출돼 있고 이런 것 때문에요. 그래가지고 좀 잘 쓰시는 분들을 보면은 요쪽에 보면은 이거 그 에스프레소 파츠인가? 그, 그 외국 사이트 보면은 여기에다가 꼽는 온도계를 팔아요. 여기 온도계 꽂아가지고 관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리고 그, 자, 이게 이육, 이게 저는 이제 뭐 얘만의 특징적인 부분 때문에 또 얘를 좀 안 좋게 봤었는데, 또 이육일로 커피를 배우신 분들은 이육일만 쓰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육일이 좀 캐릭터성이 좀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조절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보통은 이제 만약에 내가 한 이구팔이던 아니면은 뭐 아피아던 뭐 이, 뭐 란실리오 일단 뭐 에포카, 지금은 이제 단종됐죠. 그런 이제 그런 기계들을 사용했을 때 이 사용하다 이런 기계 그 이육일을 쓰게 됐을 때 이제 참고하실 부분은, 만약에 비슷하게 맛을 내고 싶다고 하면은 그 수압력 조절계로 온도를 갖다가 많이 올리시고요. 한 보통 한 일 점 삼사까지 올리더라고요. 그리고 그 압력도 조금 올려주시면은 그 비슷한 뉘앙스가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이제 특징 중에 하나 뭐냐면은 스팀이 안 움직여요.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꽂아놓고 이렇게 쓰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아피아나 이런 거 쓰다 보면은 조금 불편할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조절해야 되니까, 보통 이제 매장, 바쁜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레버가 움직이니까 그냥 여기 올려놓고 그냥 꽂아놓고 일 보고 온도가 되면 끄는데, 그런 부분이 불가능하다는 거 같고, 그리고 나머지는 내, 나머지 내부적으로 뭐 특이한 건 없고, 좀 vacuum이 좀 비싼 거 들어있고, 나머지는 특이한 건 하실 거 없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, 이걸, 이거 한번 봐주시면, 이거는 이제 설치에 관련된 얘기인데, 요게 이제 물받이에요. 그러니까 물받이가 이 기계가 작다 보니까 나머, 뭐, 대부분이 다 컴팩트한데 특히 물받이도 컴팩트해요. 그러다 보니까 요 가능하면은 이 배관 구멍 뚫을 때 위치를 좀 잘 잡으셔서 배관을 뚫으시는 거 추천해 드려요. 아니면 역류하는 일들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고요.